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신약성경이죠. 요한복음 16장 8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부터 15절까지 신약성경 175페이지입니다. 물론 스마트 주보에도 올려드렸습니다. 뜻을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8절부터 15절까지 봉독합니다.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네, 오늘 본문 16장 8절과 9절에 보면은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즉 죄, 의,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죄에 대해서는요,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그러십니다. 이 책망한다, convict, 책망한다, 이런 단어는 유죄로 증명하다, 확신시켜주다, 각성시키다, 판단하다, 뭐 깨닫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깨닫게 한다라는 뜻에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성령, 이 성령이라는 것은 오늘 본문처럼 세 가지 면에서 깨닫고 하고 또 확신시켜주는 거예요.
첫째로 성령은 8절과 9절에서처럼 죄를 깨닫게 한다 그랬어요. 죄. 보통 우리는 죄의 개념을 죄 짓는다 그러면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좀 잘못된 거, 그런 것들을 생각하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그러면서 도덕적으로 사회적으로 좀 양심적으로 이렇게 살면은 나는 죄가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성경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성경을 쭉 보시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이요, 모든 죄의 근원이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요한을 통해서 죄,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 강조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1장 이렇게 21절부터 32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을 영화롭지 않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때 개인이 깨지고요, 가정이 깨지고 사회가 붕괴됐어요. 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죄의 근본이 자꾸만 자라가지고 온 세상이 죄로 가득 차게 돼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붕괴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이 성령이 베드로에게 임하죠. 근데 베드로가 그때 이렇게 외칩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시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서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러면서 성령 받은 베드로가 설교를 하죠. 그래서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가슴을 치면서 그러면 우리가 어찌해야 될꼬 어찌해야 될꼬 탄식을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하죠. 회개하고 성령을 받아라 외칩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사람들이 회개하고 성령을 받았어요. 무려 3,000명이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어요. 그 자리에서 성령을 받고.
성령이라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깨닫게 해줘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 우리가 어찌할까 할 때 우리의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줘요. 죄에서 벗어나서 과연 우리가 어떻게 살아요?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오래전 일이죠. 깡패였어요. 요즘 말로 갱스터 뭐 이런 사람이겠죠. 존 뉴턴. 자기 밑에 자기 말대로 행동하는 사람들, 부하들이 200명 이상이 됐다고 그랬어요. 생활이 어떻게 돼요? 깡패인데. 허랑방탕하죠. 매일 주먹질하죠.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뭘 했냐면 그 당시에 노예가 있던 시대이기 때문에 노예 장사를 했어요. 그러던 그가 런던에 갔다고 합니다. 런던에 갔다가 그날도 역시 술 먹고 허랑방탕하고 술에 취해서 근처에 있는 지나가다가 예배당에 들어간 거예요. 교회. 장난 삼아서. 술 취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예배당 맨 뒷구석에 앉아가지고 설교 시간에 그냥 무심코 설교를 들었어요. 근데 그 세상에 무서울 게 없던 그 존 뉴턴이 갑자기 맨 뒷구석에서 그 설교를 들으면서 눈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 허랑방탕하고 깡패 존 뉴턴이 고개가 갑자기 숙여지고 급기야는 교회 땅바닥에 무릎을 꿇고 흐느껴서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가 그 시간에 들은 설교는 단순히 아버지 품으로 돌아온 탕자 이야기였죠. 그 얘기를 들었을 뿐이에요. 돌아온 탕자. 그 시간에 성령님께서 존 뉴턴에게 역사하셔서 그 돌아온 탕자의 설교의 말씀이 그 존 뉴턴의 심령에 확 꽂힌 거예요. 그 순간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오늘 죄를 깨닫게 해준다 그랬잖아요. 성령이 임해서 자기의 죄를 깨닫게 해준 거예요. 그 시간. 성령으로 그 시간부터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됐어요. 그날 이후로 새 사람이 되고 그 전까지는 육체, 육으로 살다가 회개하고 이제는 영적인 사람이 된 거예요. 영으로 살다가 한평생 일생을 마친 대표적인 인물이 되었는데 그분이 누구냐면은 존 뉴턴이라는 이 깡패. 누구냐? 오늘날 우리가 즐겨 부르는 유명한 찬양 있죠. Amazing Grace. Amazing Grace를 작사 작곡하신 분이에요.
이것처럼 성령님께서는요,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의 나아갈 발을 제시해 주시고, 자, 둘째로 성령은 의를 깨우쳐 주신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 16장 10절에 의하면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하며. 의라는 것은 뭐예요? 세상의 의가 아니고 성경에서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설정되어 있을 때 의라 그럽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설정이 되어 있다. 그걸 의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의롭다 부르심을 받기 위해서 세상 살면서 각종 선행들을 베풉니다. 성실하고 양심대로 살고자 합니다. 그렇죠? 그 당시 유대인들도 의롭게 살기를 원했어요. 그분들이 뭐 빗나간 사람들이 아니에요. 크게. 그분들은 어떻게 생각했냐? 율법을 제대로 지키면 우리가 바로 의롭게 된다. 그렇지만 우리 인간은요, 내 의지나 내 행위대로 의롭게 될 수 없는 거예요. 자기 행위로 구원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예쁘게 보이려고 화장하는 거랑 똑같아요. 화장이 지워지면 어떻게 돼요? 본래 자기 맨얼굴이 나오잖아요. 기본적으로 내 마음이 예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이사야서 64장 보면요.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라는 것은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어버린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그래요. 우리는 본래 시들어가는 나뭇잎과 또 원래 부정한 그러한 존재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느냐? 로마서 1장 17절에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의만이 참된 의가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의 의라는 것은 나 자신의 의지대로 하는 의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설정이 돼 있을 때가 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가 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써 우리의 죄성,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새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의로운 관계를 제대로 설정하려면은 예수님을 믿는 방법밖에 없다는 결론이에요. 마틴 루터 수도원에서 하나님이 앞에 이 의라는 것 때문에 수없이 기도를 하신 분이에요. 마틴 루터. 그리고 그 수도원에서 생활하면서 수도원의 규정, 법칙, 또 그 당시의 율법들을 지키면서 수없이 과연 이 의라는 것이, 진정한 의라는 것이 무엇인가 기도를 했어요. 마틴. 뭐 성당의 28개 빌라도 계단을 발로 오르는 것도 아니고 이 무릎으로 올랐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런 날에 이 마틴 루터가 작은 수도원의 작은 방에서 묵상을 하다가 기도를 드리다가 로마서 1장 17절 말씀으로 이 의라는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거기에는 뭐라고 써 있어요? 우리가 다 아는 장이죠. 행위를, 구원이라는 것은, 의라는 것은 행위를 통한 구원이 아니라 믿음을 통한 구원이다 그랬어요. 구원이라는 거죠. 행위 자체, 그 당시에 만연했던 율법대로의 행하는 그 의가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마틴 루터. 아, 그것이 아니고 진정 내 마음으로 믿는 믿음이 과연 구원으로 이루는 길이구나. 그래서 기독교의 개혁이 시작이 되기 시작합니다. 행동이 아니라 믿음, 십자가의 믿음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세 번째, 성령은 심판에 대해서 깨우쳐 주시자 그랬어요. 오늘 11절에 보면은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이미 받았음이니라. 자, 여기서 이 세상 임금이라는 것은 사탄 마귀죠. 사탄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 임금, 사탄. 인간들이 낙원을 상실한 것은 이 사탄이 여자를 유혹해서 교만을 심어버렸죠, 인간들한테. 그리고 인간들이 어떻게 살도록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게 살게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들이 낙원을 잊어버린 거예요.
즉 사탄이라는 것은 우리들한테 뭘 줘요? 죽음을 가져다 줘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어줘요. 그래서 우리 진정한 우리 믿는 사람들의 싸움이라는 것은요, 이 혈과 육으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사탄과의 싸움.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떻게 됐어요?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사탄은 이미 심판을 받으셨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사탄이 아무리 우리들 앞에서 꼬리를 흔들고 두려움을 심어줘도 조금 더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불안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사탄은 이미 심판을 받아가지고 힘을 쓸 수가 없어요. 베드로후서 2장 9절을 보면은요, 이제 하나님은 마지막 심판의 날에 사탄을 집행하신다 그랬어요. 자, 오늘 본문 16장 12절부터 15절을 보면요, 사도들을 향한 성령의 역사가 나오죠. 이 제자들은요, 아직 영적으로 어려가지고 성령님께서 하실 일을 알지 못해요. 그렇죠? 성령이 오시면은 진리 가운데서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랬는데, 자, 오늘 본문 13절 보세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이라는 것은 진리의 영이에요. 영. 육적인 우리의 생각이 아니에요. 진리의 영이에요. 요한일서에 보면은 세상에는 거짓 영과 우리를 진리의 길, 십자가의 길, 좁은 길에서 또 하는 유혹하는 미혹의 영이 있다 그랬어요. 거짓 영, 미혹의 영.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이라고 그래가지고 다 믿어서는 안 돼요. 영이라고 그래서 다 쫓아가서는 안 돼요. 거짓된 영, 미혹된 영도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보잖아요. 잘못된 신앙을 가진 분들, 잘못된 종교를 믿는 사람들, 그거 다 거짓된, 미혹된 영을 쫓아가는 거예요. 오직 뭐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성령을 받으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그 성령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셨기 때문이에요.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그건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은 우리를, 성령이라는 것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이 세상에 정말 죄와 거짓이 난무한 이 세대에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이 성령을 반드시 붙잡으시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고, 어떻게 하면 맛있는 거 먹고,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그런 관심이 많죠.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성령이라는 것은요, 우리들에게 뭘 줘요? 궁극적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그 소망을 우리들한테 줘요. 얼마나 감사한데. 이 지금 현실을 넘어가지고 우리에게 영원한 비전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갈라디아. 성령의 열매를 막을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그러므로 성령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다라는 결론이에요. 내 인격에, 내 성품에 이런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만약에 없다고 느끼신다면 내 안에 거하시는 주 예수님이 없다는 거예요. 성령과의 관계가 제대로 서 있지 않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항상 충만하게 해야 돼요. 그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지만 항상 내 마음에 주님을 생각하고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 성령이 충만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 마칩니다. 이제 종려주일이 다음 주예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나귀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하고 부르는 그 주일이 다음 이제 돌아오는 주일이에요. 오늘까지 사순절, 다섯 번째 사순절, 마지막 사순절 주일이에요. 우리가 끝까지 중심을 놓지 않고 주님이 당하신 그 고난에 동참하면서 십자가의 뜻, 부활의 뜻을 잘 되새기는 그러한 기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할 때 지금 현실이 아무리 어려워도 이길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어요. 뭘로요? 영으로, 밥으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영으로 이기는 거예요. 이기고 승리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